고발장의 주된 내용은요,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명예훼손건이거든요. 물론 지금은 이제 자진 취한 상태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이런 일들은 신천지에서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많이 해왔던 일입니다. 물론 지금 신천지에 대한 루머들 중에서는 오픈 채팅방 같은 어, 가짜 루머들도 실제로 존재하기는 합니다.
네.
다만 이제 그들한테 그 내용이 진짜냐 가짜냐라는 것보다는 일단 신천지에 해가 되는 내용이라면 고소를 하고 보는 식인 거거든요.
네.
어, 일단 이런 내용들을 마주하게 되면 신천지 사람들은 내부 사람들에게 다 거짓말이라는 식으로 어, 이렇게 정정해서 이야기를 해주게 되고요. 그게 실제로 거짓말이라고 느낄 수 있도록 어, 허위사실이다라고 해서 법정에 고소를 하는 식의 방법들을 사용해서 내부 사람들에게 이런 뉴스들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단속하는 효과를 얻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아, 이전에도 신천지는 자신들의 실체를 비판하거나, 비판하거나 이 고발하는 방송이나 정통 교량에서 많은 고소고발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아, 이들이 이렇게 소송을 일삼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신천지에서는 일단 신천지 사람의 판검사, 변호사들로 이루어진 법무부가 있고요. 이 법무부에서 이런 일들을 전담을 하고 있어요.
어,
신천지에서 이런 고소들을 하는 주된 이유는 우리도 보통 인간관계에서 보면 호전적이어서 싸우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대하기가 껄끄럽고 조심스럽게 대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마찬가지로 우리를 건드리게 되면 우리는 항상 법적인 대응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인하여서 한국교회나 사람들로 하여금 신천지에 해가 되는 행동을 쉽게 하지 못하도록 하는 효과를 얻고 있고요.
그렇겠죠. 네.
어, 더 나아가서는 언론이나 뭐 방송사들에 대해서도 어, 이렇게 어, 강경 대응을 함으로 인하여서 신천지에 방해가 되는 행동들을 할 때 주저하고 조심하도록 만드는 효과를 얻는 것 같습니다.